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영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벌써 이제 하반기 운세가 설명할 때 됐네요. 진짜 힘들고 어려운 시절 진짜 많이들 겪고 계시죠? 이게 뭐든지 이게 원만하게 돌아가는 일이 없어지니까 이게 심적이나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죠? 그런데 또 가만히 있어도 부자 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좀 어떤 데 보면은 좀 억울하다는 생각이 없잖아 들 때도 있죠. 그죠? 근데 우리가 이게 아무리 불공평한 세상이라고 하더라도 노래 끝에는 성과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끝을 붙들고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노력해서 살아가다 보면은, 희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세상에는 그냥이라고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차게 한번 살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싶어가지고 이 7, 8월 운세를 올리고 있거든요. 요거는 통계적으로 해서 올리는 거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임인년 토끼띠 7, 8월 운세입니다. 24세 기묘생 토끼띠 생자께서는 즉흥적으로 일을 갖다가 처리하는 재주가 뛰어나거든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가지고 일을 이렇게 해결하는 그게 쉽게 말하면 지혜롭다고 봐야 되거든요. 지혜로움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난달에 운세가 좋지 않아 가지고 조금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겪었을 거예요. 아마 겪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게 7, 8월 운세에도 지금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 급한 성격을 갖다가 조금만 자제하셔가지고 좀 한 템포를 넣자라는 거죠. 좀 천천히 천천히 모든 일을 갖다가 차분하게 해 나가시면은 아마 나쁜 운도 좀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36세 정묘생 토끼띠 생겨서는 지난달에 희망이 달렸다면은 7, 8월 또 기대해봐도 좋아요. 엄청나게 좋은 운이 지금 치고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 문속 이동 운이 지금 한꺼번에 들어오거든요. 쉽게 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직분을 갖다가 충실히 잘하고 계신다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무궁무진하게 많이 생겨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분수에 넘치는 일만 하지 않는다면은 이 좋은 운을 받아가지고 내가 이 목표를 위해서 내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있거든. 있는데 내가 분에 넘치는 거, 내한테 맞지 않는 옷을 입었을 경우에는 아마 이게 운이 뒤집어져 가지고 나쁜 일이 생겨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자기 자신을 잘 배려해 가지고 나아가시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날 것 같습니다. 48세 을묘생 토끼띠 생자께서는 임인년 전체 운에서는 진짜 상당히 좋은 운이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들어와 있거든. 들어와 있는데 이게 7, 8월 운세는 조금 긴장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긴장을 해가지고 좀 조심하시는 게 아마 본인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동이나 이사는 조금 미루시는 게 좋아요. 7, 8월에는 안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또한 이게 이 남들하고 이게 시비가 구설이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상대에 대한 배려나 자신의 배려를 갖다가 꼭 필요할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아마 나쁜 일도 피해갈 수는 있을 겁니다. 60세 계묘생 토끼띠 생각에서는 지난달에 운기가 이게 나쁜 운이 지금 계속 연결이 되어 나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일단은 건강을 조심을 하셔야 돼요. 모든 일을 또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특히 건강은 더욱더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조심해야 될 건 건강이지만 다음에는 투자, 금전거래 이런 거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면 손실이 따라요. 진짜 이 손실이 많이 따르거든요. 따르니까는 이 모든 것이 투자나 이런 것은 금전거래나 이런 것은 안 하시는 게 아마 안 하시고 본인 건강을 잘 챙겨서 나아가시는 게 아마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어쨌든 간에 모든 이런 금전 문제나 이런 일이 얽히다 보면은 없던 병도 생길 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갖다가 유념하셔가지고 조심해서 조심해서 건강 잘 챙겨시가 훗날을 기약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든지 모쪼록 건강하시고 다 왜든지 성불하십시오.